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루스벤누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전구를 이용한 조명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이거를 보시면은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? 5만원? 7만원? 그것도 안 해요. 자, 가격도 아주 5만원 미만으로 저렴하게 한 세트를 구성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유튜브를 촬영하실 때나 영상을 촬영하실 때 빛의 밝기가 부족하다면은 이 제품을 쓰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한번 설치를 해본 다음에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설치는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스탠드가 기본 품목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호루스벤누 SB1이라는 전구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소켓이 있어요. 자, 이거를 바로 여기 스탠드에다 꽂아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 100W 3파장 전구를 이렇게 껴주세요. 자, 이렇게 바로 껴주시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자, 이 모양에서 일단 빛이 얼마나 다른지 저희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같이 보실까요? 자, 보게 되시면 일단은 조금 빛이 제대로 들어오질 않아서 어두운 면이 많아요. 자, 그래가지고 일단 이쪽에 있는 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도 전구 하나 켰을 뿐인데 이쪽이 밝아지는 어두운 색깔이 많이 죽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오죠. 자, 여기서 이제 하나 갖고는 안 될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두 개를 써주시면 아주 영상을 찍으실 때 어두운 부분을 최대한 없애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반대쪽에 하나를 더 설치했어요. 그래서 이 하나도 한번 같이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를 켰을 때 빛이 이렇게 들어가서 어두운 면이 많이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이 빛이 너무 많이 퍼진다, 아니면은 골고루 오질 못한다 싶으실 때 이렇게 umbrella를 사용하는 건데요. 이 umbrella도 기본 품목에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umbrella를 이렇게 장착해 주신 후에, 자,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. 이렇게 장착해 주신 후에 바로 제 쪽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다시. 자, 빛이 다시 이렇게 반사 투과돼서 이렇게 은은하게 퍼지면서 또 얼굴에 쏴주시면 이렇게 부드러운 빛으로 영상을 촬영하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이렇게 이 세트에 대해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SLR샵에 전화를 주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